안녕하세요, 커러곤투입니다. 커러곤투예요. 네, 오늘 해볼 게임은 학교 탈출입니다. 바로 한번 가시죠. 예, 커러곤투 채널에서 로블록스 점프맵은 저번에 했던 돼지저금통님을 위한 점프맵 이후로 이게 처음입니다. 이 이후로. 근데 저번에 올렸던 그 돼지저금통님을 위한 점프맵 영상이 조회수를 200회를 넘었습니다. 우후! 정말 굉장하죠? 좀. 이거 뭐야? 여러분, 여기가 처음 시작하는데요. 여러분, 여기가 처음 시작하는 겁니다. 뭐야 이게? 문을 왜 이렇게 세게 하는지 소리가 우렁차네요. 문 여는 소리 맞아. 냉장고 문 이랬다. 냉장고입니다. 이거 아까 영상 찍기 몇 시간 전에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땐 좀 어려웠는데 지금 해보니까 쉽네요, 되게. 체크포인트가 왜 안 밟아지죠? 껌딱지. 껌딱지가! 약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니 근데 껌딱지가 아주 똑같게 죽었네. 근데 껌딱지가 왜 이렇게 길죠? 도무지 모르겠는데요.
오, 그림자 좀 리얼한 거 보소. 이번엔 썩은 달걀입니다. 아, 왜 냉장고에 뭐가 구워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기분 탓인가요? 아! 뭔가 구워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기분 잘못 들었겠죠? 방금 아까 위에 파란색 불은 또 뭐죠? 또 구워지는 소리가! 저분 갑자기 뒤에 생겼어. 뭐야. 아, 저렇게 다 하면 구워지는 거구나. 이제 알은 것 같습니다. 우렁차게 아! 학교에 가면 무조건 배워야 되는 이거 단위들이 나왔네요. 더하기, 곱하기, 4, 나누기, 뭐 정답, 뭐 1. 학교에 가면 무조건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벽에 붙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오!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달라붙어 있죠. 오, 이럴 줄 알았어. 오케이야. 이러면 우리가 코앞에서 떨어질 겁니다. 아니, 여기는 어디더라? 어디였죠? 광당. 광당이었나요? 요즘 학교에 보면 광당에 타이어 같은 거 없지 않아요? 아, 안 돼. 여기 바닥은 정상인데 거기에 용암이 있는 거였구나. 아, 안 돼. 아, 계속 여기서 죽네요? 아야. 오, 이번엔 드디어 그곳을 통과했습니다. 도마뱀처럼 철썩 붙으려고 했는데 떨어지면서 붙었습니다. 샤하! 이건 뭐예요? 이건 뭐죠?
탈출 완료. 근데 너무 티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머야. 여기도 사물함이 보니까 아까 들어갔는데 보니까 사물함 아닌데 사물함 안에 벽에 이상한 껌딱지랑 콜라랑 뭐 도너츠랑 뭐 막 그런 거를 막 우렁 막 엄청나게 많이 놔뒀네요. 학교에서 필요한 준비물보다 음식을 더 많이 놔둔 것 같아요, 사물함에. 도대체 어떤 학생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은 당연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사물함에 이런 거 놔두시면 안 돼요. 왜 이렇게 섬같이 해놨대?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럼 학생이 사물함에다가 그냥 도너츠랑 그런 거 넣어놨던데 제가 이 스킨이, 아니 이 몸이 로블록스 캐릭터가 작은 건가요? 아니면 이게 큰 건가요? 아, 왜 도너츠는 이거 실제로 사람보다 훨씬 작은데 왜 여기서는 더 크지? 훨씬 더? 또 과자가, 아, 이거 솔직히 비현실적인 거 아닙니까 이거? 사물함인데 과자가 붕붕 떠있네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우후! 뭐야, 이거 움직여서 떨어져요. 움직여. 아, 뭐야? 우와, 블랙홀이다! 아니, 무슨 과학실에서 블랙홀을 연구해! 과학실에 블랙홀을 만들어놨어! 전기 다 떨어져. 안 돼, 블랙홀! 실제로 학교에서 이러면 진짜 큰일 날 텐데. 어머. 공기 떨어지는 소리가 운석 떨어지는 소리야. 안 돼. 운석 떨어지는 소리야. 운석 같은 번개가 떨어진다. 아, 여기서 계속 죽어. 편집을 해가지고 저길 깼습니다. 아, 안 돼. 그냥 바로 다음 레벨에서 죽네. 근데 가운데 있는 건 뭐죠? 아, 아까는 여기서 한 번도 안 죽고 통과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많이 죽습니다. 아, 여기 어디로 가는 거야?
아유, 뭘 많이 까먹었어. 공격 때문에 저 번개 때문에 안녕, 친구. 이거는 기존 레이저에 비해서 많이 어려운 레이저죠. 하지만 한 번에 깼습니다. 야, 그 큰 학교가 요만하다고요? 트럭을 소환해가지고 밑에 완벽하게 탈출합시다. 와! 쓰레기 분리해서 의자만 이렇게 딱, 어머야. 이 바퀴가 팽이처럼 돌아요. 이렇게 통과 깼습니다, 여러분. 우후! 저기 앞에 보이는 데는 뭐죠? 문 앞에까지 왔거든요. 한번 최신형 기술 같아요. 엘리베이터 같은 거. 뭐? 오, 잠시만. 얘는 제가 알기로 점프맵이나 탈출맵을 깰 때마다 나오는 애로 알고, 남자로 알고 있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이건 뭐야? 아, 이러면 천장으로 오지네. 저것도 해봤으니까 이건 뭘까요? 오, 텔레포트 실패했다. 어쨌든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한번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